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HRD 솔루셔니스트 강정범입니다. 여러분, 학습은 강의장 안에서만 일어나지 않습니다. 더 많은 학습이 업무 현장에서 일어나죠. 몇 주 전에도 설명드렸듯이 리더는 업무를 통해서 성장하는 것이 70%라고 했어요. 그리고 20%는 멘토링이나 코칭, 그리고 10%가 공식 교육이었습니다. 그러니 이 현장에서의 학습, 일터 학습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 중요성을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성인 학습의 개념들을 이해해야 일터 학습을 이해할 수 있어요. 일터 학습을 이해하기 위한 전 단계라고 봐야 됩니다. 자, 성인은요, 기본적으로 운동 감각, 기능 감각이 이제 퇴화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급격한 변화를 준다든지, 그리고 본인이 예상했던 것 이상의 학습량을 주어진다든지, 자, 버거워합니다. 그러나 아동들은 그렇지 않죠. 그들이 배워야 되는 이 단계에 따라서 그들은 배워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인에게 아주 중요한 강점이 있는데 그것은 경험 기반의 학습에서 강점을 발휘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과거에 가져왔던 그들에게 경험이 있어요. 그리고 배워왔던 선수 지식들이 엄청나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또 하나의 경험을 덧붙여 준다는 것이 이제 일터 학습의 개념이에요. 그렇게 되는 배경은 말씀드린 대로 성인이 자기 결정과 책임에 스스로 책임감을 가지는 그런 주도적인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러한 주도적인 자기주도적 학습을 잘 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일터 학습이다 말씀을 드립니다. 말씀드린 대로 성인은 경험을 통해서 지금까지 성장해 왔고 앞으로도 경험으로 먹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 경험과 학습은 역동적인 상호작용이 일어나요. 경험을 통해서 학습이 일어나고 또 학습을 통해서 경험이 축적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인에게 있어서 교육은요, 경험에 의한 경험을 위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도 과언이 아닙니다. 제 얘기가 아니고 존 듀이가 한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경험을 중심으로 커뮤니티를 모여주는 것이죠. 그게 COP, Community of Practice. 그리고 학습 조직, 또 경험한 것을 성찰하게끔 돕는 이러한 것들이 이런 경험 학습을 강화시키는 방법이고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전환학습이에요. 전환학습은 어느 날 갑자기 번뜩 본인의 생각하고 있는 것들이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내가 여성인데 왜 여성은 이런 것들을 해야만 해?
거기에 대해서 의문을 품게 되고요. 아, 내가 그동안에 정말 여성이라고 하는 정체성에 대해서 크게 오해하고 있었구나. 깨달음의 순간이 온다는 것입니다. 이게 전환학습의 태동이에요. 제가 알기로는 이 전환학습의 시작이 이 성 정체성과 관련된 연구 결과에서, 경험에서 시작됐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환학습에서는요, 이 전제에 대한 합리적 비판이 중요해요. 여러분, 회사에서 어떤 문제가 풀리지 않고 뭐 고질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그럴 때일수록 이 전환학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로 베이스에서 사고를 시작하는 것이죠. 그런 것을 활용하는 대표적인 방법이 액션 러닝이에요. 액션 러닝은요, 그 문제를 해결했던 그 담당 부서가 아니라 새로운 사람들이 모이죠. 그래서 러닝 코치는요, 계속해서 이것을 강조합니다. 만약에 이것을 우리가 새로운 관점에서 접근한다면 어떻게 문제의 실마리를 풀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하거든요. 이 액션 러닝에서는 제로 베이스적 관점이 매우 강조가 됩니다. 여러분, 나이가 많고 직급이 위라고 그 사람들만 멘토링을 하고 코칭을 하나? 안 그래요. 요즘은 reverse 멘토링, 리버스 코칭이 유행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후배가 선배를 코칭합니다. 과감하게 가지고 있던 과거의 관행들, 그렇게 해왔던 프레임들을 깨는 것이죠. 나이 드신 분들만 이사회 하는 거 아니다. 청년 이사회. 예. 이런 것들이 전환학습 이론을 일터 현장에서 활용한 예입니다. 그리고요, 좀 조직학습, 이 자체만으로도요, 한 학기 강의를 합니다. 그거를 지금 한 장에 표현했지만 매우 지엽적인 부분이긴 하지만 핵심적인 것은 그들이 조직도, 개인뿐만 아니라 조직도 학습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조직은 과연 무엇을 배웠나? 조직은 우리가 조직한테 물어보지 않죠. 조직에게 물어보는 게 아니라 조직을 구성하는 많은 구성원들에게 물어봤을 때 그들의 대답을 활용하는 것이죠. 우리는 무엇을 배웠나? 또 그런 과정에서 어떠한 의미가 있었나? 그리고 우리는 무엇을 바꿀 것인가를 물어보는 것입니다. 누가 물어보나요? 이 현장의 러닝 코치, 사내 강사들이 이 도전적인 질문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질문의 답을 얻었어요. 그런 조직학습의 결과물들이 축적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지식경영이에요. 그리고 조직학습에 기반한 경영이 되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일터에서도 정말 활발하게 학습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HRD 담당자 여러분들이요, 강의장 안에서 벗어나십시오. 일터에서 벌어지고 있는 그들의 지식의 전수와 지식의 창조 과정에 주목하십시오. 그리고 소중한 자산을 관리하시고 그것을 또 촉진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중요한 활동을 하는 HRD 담당자가 조직에서 정말 중요한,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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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HRD 담당자입니다. 네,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